네.
네, 그랬을 거예요.
이번 대결은 어떻게 될까요? 김지호의 에, 이변이냐, 양하은 선수의 완벽함이냐. 자, 시작하자마자 양.
네. 어, 특히 이 백핸드 탑스핀이 굉장히 좋아요. 잘 한번 보시죠. 네.
자, 이번엔 나갔어요. 일 대 일.
네, 좀 있어요. 어, 그것들이 또, 어, 주요 득점원일 것 같네요.
자, 이번에도 서브 득.
네, 주요하는 선수거든요.
서브가 잘 들어가서 그 다음부터 잘 만들어가는 선수예요.
어, 네, 모션이, 네, 지금도 모션이.
이번에도 서브 득점. 뒤져 있는 양하은, 김지호가 두 포인트 앞서 있는 첫 번째 게임.
네, 리시브 잘했고요.
양하은 백핸드, 포핸드 전환 김지호.
백핸드. 네, 백핸드 싸움.
자, 랠리예요.
랠리에요.
랠리입니다.
네.
이번엔 양하은의 백핸드를 날렸기 때문에 양하은이 마음대로 하지 못했습니다.
그렇죠. 네.
세 포인트 뒤져 있는 양하은 포핸드 성공합니다.
네, 돌아 공격했고요. 음, 양하은 선수 연, 그렇죠.
하나씩 하나씩 꺼냈으면 상당히 유리하게 끌고 갈 수 있습니다.
어, 김지호 선수 서브. 네.
자, 이번에도 포핸드 전환 간 거죠.
어. 그렇죠.
예,
빠르진 않지만 길고 높게 간 거죠.
그렇습니다.
네, 짧게 이번에 갔고요.
이번에도 똑같이 성공합니다.
네, 똑같이. 네.
<laughs> 네, 공을 잘 보내고 있습니다.
그렇죠. 과연, 네, 이 선수가 무엇을 할지에 대해서, 어, 판단하지 못하게 해요. 자, 많이 떨어졌어요.
자, 이번에 또 랠리요. 양하은.
네.
자, 그걸 이겨내면서 양하은 역전까지 만들었습니다.
네, 짧게 잘 넣었고요.
김지호.
백핸드.
야, 야.
네.
자, 김지호가 양하은을 이겨내야 되는데요.
네.
레드. 자, 다시 김지호. 긴 서브, 서브 득점.
아, 뒷서브. 네. 어, 와봐야 알 수 있는 거죠.
자, 분명 앞선
그렇기 때문에 상대, 예, 실수가 나거든요.
그렇게 되는 거죠.
지금 다 낚았고요.
자, 백핸드 김지호 탑스핀 전환 성공.
어, 네.
양하은의 서비스로 이어가겠습니다.
네, 좀, 아, 네.
자, 역시 양하은 백핸드예요.
네, 좀 아주 타점 너무 빠른 백, 어, 핸드. 네, 좋아요.
다시 양하은, 양하은 공격! 이번엔 선제 공격으로 포인트를 육 대 팔, 두 포인트 뒤져 있는 김지호인데요.
고요. 어, 길게 서브. 네.
렛.
양하은 선수가 붙어있는 것을 확인하고 김지호 선수가 길게 한번 넣어봤습니다.
그러나 렛. 자, 김지호가 다시 한번 생각을 좀 했습니다.
자, 어떤 서브를 나올까요? 네, 짧게 가네요.
이걸 짧게 김지호 백핸드 버텨내는 양하은, 양하은.
어, 빠르게.
아, 그러나 김지호가 버텨내는 그러나 이번에 김지호가 좀 그런 모습 보여준 것 같아요.
네. 어렵죠? <laughs> 네, 네, 잘했습니다.
렛.
가, 네, 또 본인에 맞는, 어, 타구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좋아요.
자, 백 대 백의 대결 점을 허용한 양하은입니다.
네. 어, 잘했어요.
아, 김지호 리시브 길었는데요.
리시브. 네, 랠리.
자, 또 랠리예요.
자, 랠리.
자, 이 랠리 끝납니다.
아, 네.
카운트.
아, 그러나 김지호가 이걸 또 버텨내.
굴러봤고요. 네, 회전 서브.
아, 서브 득점! 표정 변화가 없는 김지호인데요. 게임 포인트 올라와 있습니다.
회전. 네, 아.
양하은 선제, 그러나 맞받아치면서 그 경기 때 인터뷰를 했던 김지호 선수인데 긴 서브로 시작 성공합니다.
네, 긴 서브. 와. 와, 네. 더 잘했어요, 김지호 선수가.
<laughs>
서브에 바꿨고요. 네.
자, 백핸드 탑스핀 전환 양하은.
자, 백핸드. 네.
일 대 일 양하은입니다.
오, 네.
어, 뚝 떨어지는군요.
네. 네. 좋았어요.
양하은 선수 계산보다 일찍 볼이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네.
긴 서브 이걸 맞받아쳤던,
어, 길었고요. 스핀을 만들어냈습니다. 아주 볼이 길게 떨어졌죠.
네, 김지호가 두 포인트 앞서가고 있습니다.
네. 흐름이 바뀌었고요. 아, 네.
자, 그러나 양하은 역시
역시.
자, 다시 한번 김지호 렛 네요.
네, 서브.
두 번째 게임은 앞서 있습니다.
어, 네. 회전에 대한, 어, 양이 똑같고요.
아, 양하은입니다.
네, 네.
삼 대 삼.
아, 뭔가 서브고요.
자, 양하은 뭔가 안 된다는.
어, 그만한 정말 어떤 손의 감각이 좀 필요하죠.
아, 네. 한 포인트.
네, 코스 바꿔봤고요.
어, 맞받아쳤어요. 김지호.
어, 이라고 맞받아칠 수 있죠.
그렇습니다. 김지호의 서브. 자, 그러나 삼 구 공격 벗어났습니다.
네.
자, 이 중반에서 빨리 리드를 또 찾아와야 되겠습니다.
그렇죠. 날렸고요. 어, 네, 깊게.
탑스핀 전환 깊게
그죠?
양하은의 서브.
네, 짧게.
자, 백핸드 탑스핀 마무리 짓습니다.
네, 네. 게임의, 어, 승부점일 것 같아요. 잘 들었고요.
양하은 성공합니다.
어, 네.
이번엔 양하은 뒤져 있는 김지호. 긴 서브 성공합니다.
네, 긴 서브.
오늘 버텨내야 될 텐데요.
네, 어, 서브. 네.
렛. 이번엔 똑같이 길게 넣었습니다.
네, 근데 회전량은 굉장히 다르거든요. 아까 거와 지금 게 또 달라요.
아하. 코스가 같고 스피드가 같아도 회전량은 다르군요.
그렇죠.
김지호.
어, 네, 달라요.
아, 벗어납니다. 양하은의 서브.
서브권, 네, 바꿨고요.
양하은 탑스핀 통했습니다.
천천히, 네. 네. 네, 어떤 서브를 넣을까요? 네.
자, 네트 맞고 넘어왔어요.
네트 바꿔 넣었어요. 아, 네.
행운의 득점 김지호.
네.
또 그 힘이 또 네트를 이겨내는 그런 상황이 또 됐군요.
그렇죠. 네, 서브 꺼놨고요.
팔 대 팔. 아, 양하은 대 구.
네.
김지호 이번엔 긴 서브.
바꿨어요.
그 다음 공격 강력하게.
오!
자, 여기서 끝내지 못하면 또 듀스를 갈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전체 게임을 내줄 수 있어요.
어, 바꿨고요. 아, 네.
나갔습니다. 게임 뺏길 위기, 전체 경기를 뺏길 위기입니다.
네. 아!
아, 서브 득점. 아, 김 김지호 서브.
어, 회전.
아, 양하은.
오.
양하은의 게임 포인트입니다.
똑같은 서브.
짧게 또 짧게 양하은 공격 받아내고 있습니다.
네, 짧게 시작했고요. 선제했고요. 돌아왔습니다.
양하은. 자, 이번에 또 넘어왔고요.
잘했어요.
백핸드 탑스핀. 아, 받아내지 못합니다.
아!
김지호가 넘어갔다 생각했는데요.
그렇죠.
김지호가 이걸 또 맞받아쳤습니다. 십일 대 십일 또 한 번 듀스. 또 랠리. 백 대 백.
스텝 백, 와!
포인트 전환 나갑니다.
네, 포인트 쪽으로 만들어내고 백핸드 싸움.
양하은. 자, 받아내고 있습니다.
네, 변화가 있죠?
서로 포인트 전환 이번엔 성공.
박자 타이밍. 아, 네.
윤지호, 아 김지호. 땀을 주게 만들고 있는 두 선수의 대결. 시청하시는 팬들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아, 네. 지금 좋아요.
양하은 찬스를 놓치지 않아.
아!
계속 이어지고 있는 두 선수의 두 번째 게임.
똑같고요.
양하은 바로 양하은 성공합니다.
선제 먼저 했습니다. 네트 받았고요. 아,
와우. 매치 마지막 게임이 시작됐습니다. 아, 시작하자마자
네. 네, 지금 서브를 어, 공격으로 바로 만들어내고 있죠. 보겠습니다. 어, 네, 짧게 붙였고요.
김지호 탑스핀.
네.
자, 양하은은 본인의 서비스 게임에서 두 포인트를 잃었습니다.
네. 어, 잘했습니다.
자, 그러나 바로 한 포인트 찾아옵니다. 이 대 일. 김지호 서브 길게 레트.
어, 네.
여기 던져준 공을 받았어요.
그렇습니다.
김지호 탑스핀 버텨내는 양하은.
네, 좋았고요.
양하은 공격 전환 나갑니다.
네. 아, 네.
이번에는 계속 백 대 백 대결을 했었는데요.
어, 그렇죠.
이번 세 번째 게임은 포인트로 전환을 많이 합니다. 아, 이번에 백핸드 양하은 네, 날렸다는 게 확인될 수 있었습니다.
네. 네, 좋았고요.
자, 또 한번 백핸드로 양하은 쉽게 가지 않네요.
네.
양하은 길게, 아하, 이걸 받아냈던 김지호.
좋았고요. 네, 아. 양이 많아졌습니다.
자, 긴 서브 버텨내지 못합니다.
어, 네.
서브 득점. 김지까지 두 포인트 차밖에 나지 않아요.
그렇죠. 본인의 서브권.
자, 그리고 포인트 가져갑니다.
네, 네. 고요. 어, 돌았어요.
김지호, 김지호 포핸드 버텨내는 양하은.
포핸드!
오 대 오 팽팽한 세 번째 게임. 그리고 파이널 매치, 아, 서브 득점이에요.
고요.
하, 하회전인지 상회전인지 까다롭다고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그것이 어떻게 작용될지. 그렇죠. 지금 제가 여기서 봐도 정확히 구분이 안 돼요. 아, 잘했습니다.
자, 양하은 잘, 양하은. 아, 서브 득점!
아,
이번엔 양하은의 서브. 그리고 본인 서브 때 확률이 높아지고 있는 두 선수.
네, 백핸드로.
아, 서브 성공!
아, 네.
연속 서브 포인트!
네, 바꿨어요. 백핸드 싸움.
백핸드 백 대결 양하은. 십 대 칠로 가느냐, 아, 구 대 칠로 가느냐.
고요. 네, 지금 김 선수 버텨요.
양하은 버티고 있어요. 양하은, 아헤로나 나갔어요.
네, 네, 그렇죠.
선. 자, 반면 김지호는 상대 서비스 게임에서 포인트를 가져와야 되는데요.
나왔어요.
양하은 선제.
빨랐어요.
양하은 성공합니다.
아, 네.
양하은.
바깥쪽 드라이브. 어, 아!
자, 양하은! 양하은! 양하은이 집요했던 김지호의 추격을 뿌리치고.
Wherever love goes, there is also misery. It's no mystery. And you and I, we got history, yeah. Wherever love flows, there is also tragedy. When we're in too deep, and you and I, we